부산국제영화제가 화려한 막을 열었습니다.
음악의 스타들이 레드카펫에 들어서자 팬들의 환호성이 터집니다.
2 hours later.
언론노조 MBC 본부의 본부장을 맡고 있는 이호찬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이 역사의 반복을 막아내야겠다라는 전투력이 좀 샘솟게 하는 영화였고, 그러면 이걸 우리가 극복해내고 나서는 어떠한 공영방송을 만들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더 치열하게 해야겠구나, 그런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.
MBC는 지금 나름 좀 잘하고 <laughs> 계신 것 같고.
국민 전체를 위한 그런 쪽으로 방송을 만들어야 되는 것이 법으로 개정이 되어지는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.
사장 선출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정치권의 입김을 최대한 좀 줄이는 방향의 법 개정이 저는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. 시민분들도 왜 위에서 내려와서 망가뜨리냐라고 더 항의하시고 작은 실천 하나하나 함께 힘을 보태주시면 MBC도 내부적으로 지키는 싸움 더 열심히 하고 좋은 프로그램으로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한국 언론의 중심입니다.
MBC 화이팅입니다.
MBC 화이팅!
MBC 화이팅! MBC 화이팅!
멈춰라!
언론장악 지키자! 공영방송!